탑툰 vs 차라리요. 고추빵에 지는 쪽 떼던가 자신 있으면. 아, 떼던가 자신 있으면. 난 자신 있으니까 이제 절대 안 지니까. 아, 떼던가.
아케이드만 안 돼요.
안녕하세요. 운이 형 5초 뒤 죄송합니다. 하, 죄송합니다. 할 말이 없네요. 진짜 할 말이 없다. 죄송합니다.
플레이그 개발되고 뭐 이런 시간까지 조금만 나한테 시간을 줘 이랬는데 그 시간을 안 줬습니다. 그냥 양으로 계속 컬러를 막아내.
제재 걷어내고 있습니다만 제재 이영호 이번 경기 잡아내면서
귀요미 오니오니 기죽지마.
아이고야. 감사합니다.
뭘 죄송해 임마 죄졌냐.
죄 지었냐고요? 예, 제가 죄인입니다. 제가 세 판 중에 한 판만 이겼어도 어제 이겼습니다. 근데 세 번 다 져서 제가 죄인입니다. 제 잘못입니다, 진짜로.
이기고 지는 건 종가지상사라 했습니다. 한 번 진 걸로 징징대시다니요. 그럴 거면 고쳐 계시기 바랍니다.
다음에도 지면 진짜 떼겠습니다. 예. 차라리오전 이기면 무조건 진출입니다. 웬만하면. 쭉피셜 탑툰 팀한테 지면 나도 고추 뗀다? 탑툰 vs 차라리오. 고추빵에. 아, 붙든가. 지는 쪽 떼던가 자신 있으면. 아, 떼던가 자신 있으면. 난 자신 있으니까 이제 절대 안 지니까.
아, 떼던가. 어? 아, 무조건 떼, 진짜. 어? 뗄 게 있냐고? 저는 좀 수술 시간이 길 수도 있어요. 예, 좀 많이 떼야 돼서. <clears throat> 아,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좀 반성하는 분위기인데 죄송합니다, 진짜로.
형 있어도 쓸데없잖아.
있어도 쓸 데가 없어서 죄송합니다. 다 죄송합니다, 진짜로. 어제 그 박코치 윙크도 사과해달라고요?
이게 안 나요?
자, 예, 지금
예. 한 번 더.
예, 죄송합니다. 거기다 윙크까지 해버리네요, 진짜로. 아니, 올백머리는 컨셉 잡자고 했어. 근데 와, 윙크까지 할 줄은 몰랐지. 데스윙크를 때리면 어떡하냐, 공식방송에서. 아니, 올백 해가지고 진짜 보는데 진짜 와, 부담스러워 죽겠어. 벤치 볼 때마다. 진묵이 형 마패 이것도 죄송합니다. 개똥 경기 해놓고 월클인 척 마패 <laughs> 세레머니. 와, 사람인가 싶더라.
이것이 마패다.
예, 마패 마패. 예, 임진묵 선수가 개인전이 마패까지 보여주면서요. 예.
근데 끝나고 내가 형이 잘한 거 같음? 물어보니까 아니라고는 하더라. 사람이긴 하더라. 아니, 그리고 어제 브이로그 했다가 경기 끝나고 3패하니까 차마 못 찍겠더라. 오늘 한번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해서 카메라를 들고 왔거든요. 아, 진짜 다 너무 죄송합니다. 진짜로. 다 제 잘못이에요. 제가 어떻게 3패를 하루에 어떻게 3번을 지냐고. 3번을 져가지고 진짜 팀 말아먹고 진짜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
명운님 어제 졌지만 그래도 잘 싸웠어요. 히히으 브이로그도 올려주세요. 흑역사 제조기 브이로그.
아, 흑역사는 좀. 반성은 오늘 많이 했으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다시 힘내서 열심히 해볼게요.
킹으헝엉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. 리액션 한번 봅시다.
<laughs> 아니, 뭐 반성은 하긴 해야 되고,
킹으헝엉님 1000개 선물 감사합니다. 힘내시고 방송 열심히 하십시다. 방송 기다림 연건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. 또 버릇 나빠지겠네.
아.